안녕하십니까. 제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유탑 현성호 앤 이수영 그룹의 정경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My Make Life Better 스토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태어나서 나고 자라면서 제주도 밖을 벗어나서 살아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조용히 음악을 들으면서 뜨개질하고 아이들 키우고 그렇게 또 아이들을 더 잘 키워보려고 여러 가지 부수입을 많이 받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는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에게 저처럼 제주도 안에서만의 생활이 아닌 제주도를 벗어난 경험을 해주고 싶었던 그런 엄마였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서 차곡차곡 적금을 들었고요. 그 적금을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 그 아이와 함께 이탈리아 투어를 갈 때 썼던 그런 기억이 저의 처음이자 마지막 해외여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정말 평범한 엄마입니다. 저는 마흔이 넘으면서 그냥 더 이상 내가 무언가를 이룰 수 없다라는 생각을 막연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꿈은 그냥 억척 아줌마. 억척스럽게 그냥 아이들 옆에서 맛있는 밥 해주고 아이들이 필요할 때 더 학원을 더 보내주기 위해서 원잡, 투잡, 쓰리잡을 했던 그냥 그런 평범한 아줌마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몸이 망가지고 제 얼굴이 망가지고 이런 것들은 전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13년 전에 첫 직장에서 만났던 스폰서님으로부터 클린이라는 걸 전달을 받았는데요. 클린을 하면서 제가 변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에서 물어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이 사업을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왜냐면 우리 아이를 더 잘 키우기 위해서 제가 부수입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이 있습니다. A사를 경험했었는데 그냥 한 달에 내가 버는 돈 말고 한 50 정도의 부수입만 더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50으로 우리 아이 학원, 태권도 학원 하나 더 보내고 영어 학원 하나 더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50만 원만 더 벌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A사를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너무나 저한테 매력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통장에 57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오고 나서 저는 과감히 A사를 내려놓게 됐습니다. 왜 그랬냐면 제가 그렇게 들인 노력과 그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보상이 너무 이 보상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과감히 A사를 내려놓게 됐고, 이 유니시티 클린을 만나면서 저한테 절대 네트워크에 니은자도 꺼내지 말라라는 말을 계속 입에 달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물어보기 시작하니까 저도 뭔가를 얘기는 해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한번 사업 설명을 들어봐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의 센터에 있는 사업 설명을 들으러 갔는데 거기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지금 당장 이걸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5가지 항목을 정확하게 따져보고 이 5가지 항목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하시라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정말 놀랐던 이유는 뭐냐면, A사를 경험하게 된 이유가 단순히 지인이 그냥 해보라고 좋다고 해서 해봤던 일 때문에 정말 힘들게 부부싸움도 많이 하면서 정말 힘들게 그 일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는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 5가지를 정확히 따져보고 결정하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난 한 번도 누군가가 그냥 좋다고 하면 그냥 좋은 줄 알고 했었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따져보고 뭔가를 행동했던 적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회사가 안정적인지, 제품이 독점적인지, 보상은 진짜 탁월한지, 타이밍은 어떤지, 시스템은 어떤지를 알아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정말 유니시티의 이 성공적인 비즈니스 요건이 딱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 꼼꼼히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회사였겠죠. 회사는 118년, 올해로 118년이 됐다라고 해요. 그런데 저는 한 번도 이 유니시티라는 이름을 제가 만났던 2017년까지 이 유니시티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A사도, N사도, H사도 다 알고 있었는데 이 회사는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회사를 얘기하면서 공정거래위원회도 들어가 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기왕 알아보기로 한 결심한 이상 제가 직접 들어가 봤죠. 그런데 무려 네트워크 판매 순위 5위를 하고 있던 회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4위를 차지하는 걸 보면서 되게 놀랬던 기억이 지금도 나는데요. 이 회사는 1903년부터 지금까지 인간의 몸만 그리고 인간의 건강만 연구했던 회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회사의 모든 설명 중에 그냥 이거 하나로 회사에 대한 이야기는 더 이상 알아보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건 뭐냐면 1970년대에 동종요법으로 턴하게 됐던 그 사건, 바로 60년대 화학약의 부작용을 극단적으로 보여줬던 탈리도마이드 베이비 사건. 저 사진들이 저에게 주는 그 충격적인 영상은 지금도 가슴속에 저 사진을 생각하면 울컥 치밀어 오릅니다. 그리고 저 노모의 손, 눈물을 닦아주는 저 노모의 손, 과연 돌아가실 때 편히 돌아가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건강한 아이들을 낳고 기르고 있는 저에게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죠. 그런데 이 회사는 저런 사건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익을 내려놓고 새로운 천연 제품을 만드는 동종요법으로 턴을 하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회사의 도덕성, 신뢰, 가치 모든 것들을 그냥 한 번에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 봤더니 이 회사의 신용등급과 그리고 카테고리를 비교하게 됐죠. 신용등급은 뭘 말할 필요도 없이 부채율 0으로 증명이 되는 A 플러스 등급을 받고 있었고요. 제가 열심히 했던 A사는 저는 세제를 기반으로 한 회사라고 생각했는데 카테고리가 Health and Diet, H사와 똑같은 카테고리를 갖고 있더라고요. 왜지? Health and Diet가 왜 저기에 주 대표 카테고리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그때 유니시티는 Health and Medical이라는 카테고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아, 메디컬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그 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죠. 그러면서 제 몸에 일어났던 반응, 그리고 제가 알리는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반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1903년부터 이렇게 한 분야만 연구해온 회사의 그 제품이 주는 그 영향력, 가치는 정말 다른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됐어. 더 이상 알아볼 필요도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제품, 이 유니시티가 다루고 있는 제품, 아이템은 과연 어떤지 알아보게 됐죠. 그런데 모든 제품들이 정말 탁월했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 버려둘 수 없는 제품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C 플러스, 혈관을 청소한다. 다른 데도 혈관을 청소하는 거 많죠. 다 많다고 해요. 하지만 과연 혈관 벽까지 저렇게 긁어내면서 저렇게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제품, 혈당과 콜레스테롤까지 더블 케어를 가능하게 하는 제품이 과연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에너지는 누구나 한 번 먹고 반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었죠. 와, 내가 A사를 했을 때는 정말로 계속해서 설명을 했었어야 돼요. 세제 하나를 얘기하려고 해도 이 세제가 계면활성제를 어떤 걸 썼고 어떤 등급을 받았고 엄청 얘기하지 않으면 나가지 않았던 것들이 이 유니시티의 제품의 독점성과 뛰어난 탁월성 때문에 저한테 자동적으로 다시 그 제품을 줘라는 말들을 듣게 되면서 와, 이 제품들은 도대체 뭐야? 역시 100년 이상 연구했던 그 회사에서 나온 제품은 더 이상 이루 말할 수가 없구나. 그러면서 PDR이라는 걸 듣게 됐죠.
PDR은요, A사에도 아까 health and diet라고 해서 건강기능식품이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PDR이라는 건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 PDR은 임상을 해야지만이 올라갈 수 있는 아주 공신력 있는 자료라는 걸 여기 와서 알게 됐죠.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행동은 뭐냐? 바로 A사의 저의 스폰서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PDR에 올라가 있대요. 임상을 거쳤대요. 대단한 건강기능식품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누구를 대상으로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들어오길래 저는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얻은 교훈은 아, 내가 정확하게 알지 않고는 섣불리 알려서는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알면 알수록 이 PDR에 올라가 있는 그 자체가 얼마나 강력한 건지 더 정확하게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의료진 파트너들이 depth 파트너들이 나오게 되면서 그분들이 정말 PDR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저의 확신은 더 강력하게 제 마음에 와 닿게 됐죠. 그런데 무려 health and medical 제품 그리고 PDR에 올라가 있는 제품들로 저희들은 무엇을 경험하게 되느냐? 바로 클린이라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완벽하다라고 얘기해도 될 정도의 이 클린은 3개월의 과정을 거치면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서 있는 저 또한 이 클린 때문에 얻게 된 이런 현재의 모습이겠죠. 그리고 클린이 끝나고서도 유니시티 제품은 매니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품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정말 많죠. 그렇게 하면서 제품을 계속 먹으면서 저는 더 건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젊어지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아, 유니시티는 내 몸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정신도 건강하게 해주고 나의 정신이 건강해졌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내 주변에 내 가족들까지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걸 더 느끼게 됐죠. 그렇게 하면서 저희들은 유니시티 제품만 아니라 정말 클린 프로그램을 체험해 보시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제품 또한 너무나 완벽했죠. 그러면 제가 그만두게 됐던 이유인 바로 그 보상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상을 들었는데요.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어려워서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저의 큰언니를 모시고 가서 보상을 같이 들었죠. 그냥 많이 주는 것 같다는데 <laughs> 잘 모르겠다는 말을 들었어요. 저는 그 정도로 왜 보상까지 완벽하지 않으면 제가 이 일을 본격적으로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계속 마련해서 들었던 거죠. 그런데 이걸 알았어요.
프로슈머 마케팅으로 시작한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 유니시티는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탑재했더라고요. 이거 하나로 이 보상이 왜 이렇게 깊은지, 왜 이렇게 넓은지, 왜 이렇게 많이 주는지가 이미 정리가 된 거였더라고요. 아, 네트워크 마케팅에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하는 일이다. 이게 바로 보상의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유니시티는 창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우리가 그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도 창업이라는 이야기를 쓰지 않는데요. 창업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저 또한 클린을 하면서 창업을 하게 됐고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저는 초도 물품까지 다 구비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제주도에서 벗어나 본 적이 없고요. 늘 일을 하면서 자영업 또한 꿈꾸지만 능력이 안 돼서 자영업도 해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창업을 해서 초도 물품을 갖는다? 이 개념이 저한테는 너무나 신선했고 적금만 들 줄 알았던 사람이 적금이 아닌 창업이라는 걸 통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 됐다라는 거. 정말 유니시티가 저에게 준 놀라운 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잘 그 바이오스 라이프 프랜차이즈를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소개해 나가는 것. 이 회사의 가치를 계속해서 소개해 나가기만 하면 이 사업은 된다라는 걸 저는 빨리 느꼈던 것 같습니다. 창업을 하고 저는 정말 제품을 애용하는 사람이 됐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프랜차이즈 오너가 된 것처럼 내 주변에 새로운 도구를 찾는 사람들에게 당신도 한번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가 되어보지 않을래요? 라고 제안을 하는 사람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파트너를 찾으면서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를 계속해서 찾는 일을 이 안에서 했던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저 또한 열심히 배웠고 그리고 배운 것들을 함께 배우고 함께 알리는 작업들을 했던 거죠. 이 회사에는 250점씩 쓰는 사람들 3명씩 찾아 내려가는 그런 권리소득 플랜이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회사에서는 12층에 무형의 건물을 짓는다고 하거든요. 12층까지 만약에 나와 같은 사람들을 12층까지 쭉 만들어냈을 때 무려 한 달에 21억이라는 권리 수익이 생긴다는데, 와, 저는 21억이라는 돈은 감히 상상도 못하고 글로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권리소득으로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이 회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상은 주겠다고 하면 그만큼 열심히 하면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주지 않겠다고 하는 곳에서 내가 월 1억을 꿈꾼들, 월 10억을 꿈꾼들 저에게 그게 올까요? 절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는 그런 보상이 다 정리가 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은주 스폰서님이 보상책자를 만들어낼 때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판매 수입 10%, 권리 수입 90%를 받는 일이다. 전 너무 좋았어요. 왜? 나는 판매를 할 수 없는 사람인데 판매 수입의 비중이 너무 작았어요. 그러면 정말 권리 수입을 어떻게 받는지를 제대로 교육을 하고 교육을 받는 그런 교육 사업을 하면 된다라는 이은주 스폰서님의 그 말이 저한테는 정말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교육도 열심히 받고 그리고 제 그룹에 많은 강사를 배출하면서 정말 교육 사업이 보여줄 수 있는 그것들을 이뤄나가고 싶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상까지 탁월했고 정말 트렌드는 더 이상 말해 무엇할까요? 2020년 코로나가 한국을 강타하면서 더 많이 느꼈던 거, 웰니스 산업. 사람들은 누구나 건강하고 행복해지고 싶어 하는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온몸에 두르는 것과 마찬가지 같아요. 정말 얼굴을 마스크로 가려서 살았던 1년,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내가 행복한 행동들을 같이 할 수 없었던 2020년을 기억하십시오. 그때 사람들은 자신이 몸이 면역이 떨어졌다는 그게 가장 불안했을 겁니다. 그런데 유니시티 사업자들은 어땠을까요? 면역을 갖춰져 있고 그리고 그걸 내 몸을 지켜줄 수 있는 제품과 함께하고 있다는 그 행복감에 2020년도 그래도 너무나 밝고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평범하게 제주도에서 났고 제주도 밖을 나가서 살아본 적이 없었던 정말 평범한 저에게 이렇게 다른 삶, 다른 가치를 전달해주는 이 유니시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건 바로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PMC라는 시스템을 갖고요. 거기에서 제가 봤던 건 정말 나와는 다른, 나는 한 번도 꿈꿔보지 못한 삶을 살고 계신 이은주 스폰서님의 말을 듣게 됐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정말 이 시스템이 주는 위력을 느꼈고 그 시스템 안에 사람들을 많이 초대하면 초대할수록 성공할 수 있겠다. 다 함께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2020년 우리 한 해 어떻게 살았나 돌이켜봤더니 우리는 더 많은 확장된 시스템을 갖고 있더라고요. 유탑그룹의 줌미팅을 통해서 전국의 사업자들이 사업 방법을 듣게 됐고, 아, 이름만 들었던 그분이 저렇게 사업하시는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계신 사업자들의 많은 노하우들을 배우면서 저희도 또 한 번 더 열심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 물통형 수입과 파이프라인형 수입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 사분면이라는 걸 듣게 되는데요. 그 어디에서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정말 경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걸 이론으로 들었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유니시티는 이게 더 이상 이론이 아닌 현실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걸 정확하게 저희들에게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저는 늘 이사분면에 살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직장을 열심히 다녔어요. 그런데 정규적인 직장 또한 다녀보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을 케어해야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필요한 그 시간을 내가 내야 됐기 때문에 늘 영업직, 비정규직 그런 거밖에 할 수 없었죠. 그런데 아이들은 잘 키우고 싶어서 제가 생각했던 방법은 물통을 하나가 아닌 두 개, 세 개를 갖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도 일했고 저희 아이들이 커가면서 더 돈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정말 물통을 더 이상 하나로는 안 되겠구나. 두 개, 세 개를 가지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꿈을 꿨죠. 자영업, 커피숍 하나 차려보면 어떨까? 저기에서 돈을 더 벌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 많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도 더 많으면 어떨까라고 하면서 늘 S사분면을 동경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주말에 제가 했던 아르바이트 하는데 사장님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따박따박 돈을 받아가는 네가 더 부럽다. 저는 그 일을 하면서 E사분면과 S사분면을 정확하게 몸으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나에게 비즈니스, 사업가의 길로 가는 B사분면을 가르쳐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니시티의 시스템이 그걸 가르쳐주더라고요. 배우고 활용해라. 배우고 활용해라. 그래서 저는 학습과 동시에 실행이라는 걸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빨리빨리 나의 뇌가 더 이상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게 아닌 부자가 되는 것을 추구하는 비사분면으로 달려가는 그 연습을 그 누구보다도 빨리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정말 비사분면의 사람들은 어떤 걸 꿈꿀까라는 걸 생각하게 되고 책을 읽을 때마다 너무나 감사하다. 유니시티, 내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 사업가들의 삶, 비사분면의 삶, 그걸 느낄 수 있게 해준 이 유니시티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갖춰진 완벽한 유니시티를 만나면서 저는 비전 6를 꿈꾸게 됐죠. 누구나 원하는 경제적인 자유. 예전에는 돈을 얘기하면 터부시했던 그런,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냥 먹고 쓸 만큼만 있으면 되지 뭘 자꾸 욕심을 내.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있으면 편해지더라고요. 그거를 유니시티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경제적인 자유를 꿈꾸고 시간적인 자유, 그리고 건강한 삶은 유니시티 하면 기본 베이스로 다 바로 깔리는 이 건강한 삶은 우리 모두가 누리고 있고요. 그리고 평생의 여행을 나와 함께하는 평생의 파트너, 평생의 친구들, 스폰서님들과 함께 평생 여행하는 걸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장 주목하는 것은 성공자 배출이죠. 제가 정말 짧은 기간 동안에 사파이어 루비라는 직급까지 3년 만에 루비를 달성했는데요. 사파이어를 달성하고 나서 그 집에서 혼자 많은 시간을 보냈던 딸아이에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딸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물어봤더니 쇼핑이었어요. 그래서 쇼핑을 시켜주는데 정말 제주도에는 쇼핑거리, 백화점도 없잖아요. 그냥 그 쇼핑거리에서 아이가 들어가서 사고 싶은 걸 한번 마음껏 사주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경제적 자유가 어떤 큰 건물을 갖고 뭐 빌딩을 소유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 이런 자유로 제가 한 번도 마음을 내보지 못했던 그런 마음을 내주게 하는 게 바로 경제적 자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행복해하는 아이를 보게 됐고요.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만 볼 것 같았던 벤츠라는 차를 제가 2020년 3월에 벤츠라는 차를 뽑게 됐어요. 저는 이렇게 벤츠를 타게 됐고 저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함께하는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벤츠 퍼레이드를 펼치는 꿈을 또 꾸고 있기 때문이죠. 저의 아이와 함께 했던 그 이탈리아 여행, 아마 그냥 평생에 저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해외여행이 됐을 것 같았던 그 여행. 저는 항상 그 이탈리아 사진을 보면서 늘 그런 생각에 잠기곤 했었는데요. 이 유니시티를 만나서 너무나 여행복이 터진 것 같습니다. 2018년 4월에 파트너와 함께 하와이를 갔을 때 그 청정한 하늘, 그리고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지만 정말 유니시티가 얼마나 사업자들을 사랑하는지를 너무나 알게 됐죠. 그 다음부터 저는 정말 열심히 여행에 많은 파트너들을 데려가는 걸 계속 목표로 삼으면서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해 10월에 다낭 여행에는요, 정경석 사장님, 저의 언니죠. 바로 제 밑에 원래 AFP 통장이었던 그분까지 모셔서 총 4자매가 다 같이 다낭 여행을 갔었을 때 이건 또 무슨 일일까? 무슨 일을 하면 이렇게 네 자매가 이렇게 호화로운 해외여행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걸 느끼면서 너무나 즐거운 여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코타키나발루, 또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 코타키나발루를 갈 때 전 세계를 탔던 그런 경험들 너무나 행복했죠. 그리고 현성호 이수연 스폰서님이 다이아몬드가 되시면서 저와 정경미 사장님, PD가 된 PD 이상 PCM 자격으로 그 블라디보스토크까지 같이 가면서 정말 성공자들과 함께하는 삶, 성공자들과 함께하는 여행, 이런 즐거움을 맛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대만 리더십 트립에는 정말 많은 파트너들과 갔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살짝 미뤄진 발리에는 아마 저희 그룹만 버스 한 대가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저는 3년 반, 지금 3년 반이 됐는데요. 그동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과 많은 파트너들과 이 유니시티의 행복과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달렸던 것 같습니다. 서밋, 회장님을 만나기 위한 그 티켓, 그 티켓을 바라보면서 저희들이 2020년 4, 5, 6에 큰일을 한번 냈습니다. 다이아몬드 1차를 찍었었고요. 루비로 마무리는 했지만 저와 함께 했던 새로운 PCM 파트너 사장님들을 6명이나 배출하면서 저희 그룹의 PCM 사장님들은 총 10명의 사장님들이 됐죠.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코로나도 두렵지 않고 이제 2021년은 너무나 행복합니다. 왜일까요? 저와 함께하는 이 파트너 사장님들과 무슨 일이든 다 해낼 것 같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은 정말 재주도, 재능 너무 다양합니다. 다 강의면 강의, 모든 것들을 다 맡기면 맡기는 대로 너무나 잘 해내세요. 그래서 저희 그룹은 제주도에서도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게 유니시티 사업을 해나가고 있는 그룹이죠. 저는 제가 첫 OM을 했을 때 이 PPT 한 장을 넣으면서 저의 사업은 계속해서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라는 이 말. 저는 꿈을 꿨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뤄나가고 있고 내가 이걸 이뤄낸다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되겠죠. 많은 분들에게 유니시티 사업을 알립니다. 선택은 힘들어요. 왜? 지금의 내가 감당해야 되니까 사람들은 선택하길 두려워하죠. 하지만 후회는 두렵습니다. 왜요? 나중에 내가 견뎌내야 하기 때문이죠. 저는 유니시티 다이아몬드가 된다는 그 의미를 너무나 가슴 깊이 가슴 깊이 진짜 절절히 새기고 있습니다. 유니시티가 다이아몬드가 된다라는 건요, 10명 이상의 억대 연봉자를 배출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300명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고요. 3,000명 이상의 건강 주권을 회복시켜 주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제주도에서 저는 억대 연봉자? 그런 이야기들은 제 주변에 없었어요. 그냥 공무원 정도가 가장 최고의 직업이라고 했던 이 제주도에서 억대 연봉자 자리에 오르는 많은 사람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300명의 일자리, 서비스 산업밖에 되지 않는 이 제주도에서 300명의 일자리를 또 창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저 혼자 시작했지만 저와 함께하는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그런 일자리를 갖게 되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겠죠. 그리고 저는 한 번도 꿈꿔보지 않은 제주도에서 나고 자랐던 제가 다시 꿈을 꾸게 됩니다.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스폰서님으로부터 정말 귀에 딱지가 않게 들었던 그거, 글로벌 비즈니스, 그 교두보는 반드시 제주도가 돼야 한다라는 거. 제주를 시작으로, 제주를 기점으로 정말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유니시티를 상상합니다. 그리고 저는 10,000명의 다이아몬드 안에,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그 10,000명의 다이아몬드 안에 원래 2021년에 당당하게 들어갈 거고, 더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을 이 제주도에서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낼 것입니다. 고! 다이아!